예, 본문은 예레미야 31장 31절에서 34절까지 예, 새 언약의 개념, 새 언약을 제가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봉독하겠습니다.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보라, 날이 이르리니 내가 이스라엘 집과 유다 집에 새 언약을 세우리라. <clears throat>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이 언약은 내가 그들의 열조의 손을 잡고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던 날에 세운 것과 같지 아니할 것은, 그러니까 모세가 인도했을 때에 시내산에서 모세 언약, 그 십계명 중심으로 한 언약을 세웠죠. 그거하고 다르다 이거죠. 내가 그들의 남편이 되었어도 그들이 내 언약을 파하였음이니라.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그러나 그날 후에 내가 이스라엘 집에 세울 언약은 이러하니 곧 내가 나의 법을 그들의 속에 두며 그 마음에 기록하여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고 그들은 내 백성이 될 것이라. 그래서 옛날 언약, 모세 언약은 하나님이 돌덩이 두 개에다가 <clears throat> 성령의 손가락으로 십계명을 기록해서 이걸 지키라고 했습니다. 근데 이제는 성령께서 우리 마음에 친히 오셔서 우리 마음 속에 하나님의 언약을 기록하겠다고 말씀하십니다. <clears throat> 그들이 다시는 각기 이웃과 형제를 가리켜 이르기를 너는 여호와를 알라 하지 아니하리니 이는 작은 자로부터 큰 자까지 다 나를 앎이니라. 그래서 구약에서는 하나님을 안다고 했지만은 이 사람들이 실질적으로 제가 저번 설교에도 했지만은 영안이 떠지지 않았기 때문에 하나님을 알지 못했어요. 율법적인 하나님만 봤지 그 율법 뒤에 있는 제사 제도를 통한 우리를 용서하시고 우리를 용서하기 위해서 자기 스스로 우리의 죄악을 담당하시는 그 사랑의 하나님, 긍휼의 하나님은 알지 못했다 이거죠. 이는 작은 자로부터 큰 자까지 다 나를 앎이니라. 내가 그들의 죄악을 용서하고. 그러니까 구약에서는 동물을 수천 번, 수만 번 죽였지만은 왜 죽이는지 몰랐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용서의 개념을 모르니까 그걸 이해를 못한 거예요. 그냥 동물만 죽여서 피를 흘리면 자기들은 언약의 책임을 다했다, 이 착각을 했는데 여기에서 분명히 말하죠. 그들이 죄악 사한 거 몰랐다 이거예요. 하나님이 다시는 그들의 죄를 기억지 아니하리라. 여호와의 말이니라. 신약은 예수님이 친히 오셔서 그 구약의 동물은 왜 죽였나? 예표, 앞으로 올 것을 가리키는 손가락이 돼요. 앞으로 뭐가 오나?
메시아가 오셔서 동물이 아닌 사람이 오셔서 우리의 죄를 친히 담당하시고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서 대속 대신 우리를 속죄하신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이 우리의 죄를 사하신다. 예수님의 십자가를 보면 우리가 다 알 수 있다. 하나님이 얼마나 우리를 사랑하시고 용서하시는가. 그리고 우리의 죄악은 얼마나 깊은가. 이건 하나님의 아들이 와서 죽지 않으면 해결될 수 없는 뿌리 깊은 <clears throat> 우리 죄악입니다. 이것을 우리 하나님께서는 끝까지 인내하셔서 이 죄악의 문제를 해결했다. 이게 새 언약이다. 그죠? 그래서 모세 언약을 완성시켰다. 이것이 새 언약의 의미가 되겠습니다. 그러므로 구약을 읽을 때에 예표의 개념, 메시아가 앞으로 온다는 그것을 보여주는 그 구약의 개념을 알고 구약을 읽어야지, 그걸 모르고 영안이 감겨가지고 읽어봐야 소용없어요. 바리새인들 구약을 달달 외웠지만은 소용없지 않습니까? 메시아가 자기들 앞에 나타나서 구약의 이사야가 예언한 그 모든 기적을 행하는데도 예수님을 십자가에 처형했다 이거예요. 영안이 감겨 있으니까 안 보인 거예요. 자, 우리가 신명기 6장으로 우리가 돌아가겠습니다. 오늘 제가 잠깐 읽었지만은 신명기 6장 4절부터 조금씩 읽어가면서 이 옛 언약과 새 언약의 상관관계를 제가 또 말씀드리겠습니다. 신명기 6장 4절 <clears throat> 이스라엘아 들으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하나인 여호와시니 <clears throat> 너는 마음을 다하고 성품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그래서 모든 율법의 원리, 정신은 하나님을 내 마음을 다해서 내 생명보다 더 사랑하는 거다. 이게 결심만 한다고 되는 게 아니다 이거예요. <clears throat> 이것을 위해서는 매일 말씀을 읽고 묵상하고 공부하고 삶에 적용해야 하나님 사랑하는 것을 배우는 겁니다. 배운다는 게 중요한 말이지. 우리가 옛 마음으로는 절대 그걸 실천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도 40년 동안 광야에 헤매면서 하나님의 모든 이적으로 살았지만은 끝까지 하나님 앞에 불평하고 모세를 배척했습니다. 그래서 한 사람도 여호수아와 갈렙을 제외하고는 한 사람도 약속의 땅에 못 들어갔다. <clears throat> 그래서 하나님을 마음을 다하여 사랑 어떻게 하나?
6장 6절부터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오늘날 내가 네게 명하는 이 말씀을 너는 마음에 새겨라. 여러분, 말씀을 마음에 어떻게 새기, 타투하나? 여기다가 어떻게 새깁니까? <clears throat> 말씀을 마음에 새기려면은 <clears throat> 먼저 말씀을 읽어야 돼요. 듣고 읽고 <clears throat> 그 다음에 말씀을 공부해야 돼요. 깨달아야지. 이게 무슨 뜻이 뭔가 알아야지. 그 다음에 말씀을 외워야 돼요. 이 말씀을 자꾸 외워가지고 내 마음에 기록하라요. 그러니까 잊어버리면 또 그냥 생각이 안 나니까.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제일 중요한 것이 이 말씀을 묵상하라. 이 말씀을 하나님이 왜 나에게 오늘 주시나? 이 말씀의 내용이 뭔가? 왜 이렇게 말씀하시나? 나는 왜 안 되나? 어떻게 하면 내 삶에 실천할 수 있는 이런 질문을 통한 묵상을 통해서 깨달음을 얻고 그걸 삶에 실천하는, 이게 마음에 새기는 겁니다. 여러분, 귀한 것을 우리가 정성껏 모시지 않습니까? 여러분 집에 비싼 다이아몬드 반지가 있으면은 그걸 아주 제일 집에 구석에 사람들이 모르는 데다 숨기죠. 정성을 다 숨기고 뭐 한 번에 한 번씩 가끔 가다가 확인하고 사라졌나 그걸 확인하고 이렇게 정성. 우리가 시편 119편 11절에 그래놨지. 마음을 내 마음에 둔다. 한국말 성경은 좀 번역이 서툴러요. 영어로 보면은 treasure in my heart. 내 마음에 보물단지 같이 마음에 모셨다. 말씀이 나에게는 보물단지다. 말씀이 가장 중요하니까 그 말씀을 내 마음에 모셨다. 이게 마음에 새기는 겁니다. 마음에 새기고 자녀에게 부지런히 가르치며. 여러분들 소망이 뭡니까? 대부분 사람들 보니까 자녀들이 소망이더라고. 앞으로 나는 못했지만 자녀들은 할 수 있게 해보겠다. 뭐 그게 그렇게 잘 될까? 그렇지만 하여튼 뭐 그걸 자기 소망으로 삼는 사람들, 그렇게 하려면 우선적으로 자녀를 위해서 돈을 많이 벌어야지. 그렇게 하는 사람들은 다 자녀들 실패, 교육에 실패하면 자녀들이 돈 많아지면 어떻게 됩니까? 탕자가 돼요. 세상에 나와가지고 돈 쓰는 재미로 살다가 쫄딱 망하는 거예요. 돼지 우리에 사는 거예요. 그렇게 사는 게 아니고 하나님의 말씀을 늘 부지런히 가르치며, 그러니까 성경 말씀이 가장 중요한 진리고 세상 사람들의 이야기는 다 틀렸다. 성경 말씀에 비춰보면 틀렸다는 것을 가르쳐 자녀들이 깨닫게 한데, 그 방법, 가르치는 방법의 첫 번째는 뭔가? 내가 먼저 그 말씀이 소중하다는 것을 삶에서 실천해서 자녀들에게 보여줘야 돼요.
그냥 주일날 나가기 싫어가지고 게으름 부리다가 한 30분 지나서 딱 나타나가지고 그렇게 할 때 나중에 자녀들이 뭐를 배우겠어요? 우리의 부모님들이 저렇게 교회 가는 거 싫어했는데 내가 왜 가? 안 갑니다. 여러분들 한번 나중에 두고 보세요. 그런 태도로 나올 때에 자녀들이 뭐를 배울까? 제대로 배울 수가 없습니다. 내가 정성을 보여야, 정성은 마음과 영, 우리 한국말로 이심전심, 대화라는 게 말로 통하는 게 아닙니다. 말로 해봐 소용없어요. 잔소리 한다고 듣기 싫어하죠. 오히려 더 안 들으려고. 마음이 마음으로 전달되는데 그 마음이 무슨 마음이에요? 정성이 담긴 마음이 정성이 담긴 마음으로 전달된다 이거예요. 정성이 없는 믿음이 이 세상에 살아날까요? 어림도 없어요. 마귀가 집어삼키려고 우는 사자같이 기다리고 있는데 그 마음이 바로 안 된 사람이 이 세상의 말씀대로 살아갈 수 없어요. 얼마나 험악한 세상인데. 말씀이 우리를 삼키려고 온갖 악의 유혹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다 이거예요. 특히 여러분들 자녀들이 기다리고 있어요. 이 말씀이 우리 부모님 보니까 세상에서 제일 중요하다. 우리 부모님 말씀을 보배같이 여기더라. 저도 어릴 때 보니까 저희 어머님이 매일 성경을 펴놓고 학교 갔다 오면 그거 읽고 있어. 딴 거 안 해. 그래서 성경을 수천 번을 읽으셨는데 몇 번 읽은지도 몰라. 그렇지만 어머님 물어보면 성경 잘 알지도 못해. 그렇지만 성경이 자기에겐 제일 중요하다. 그래서 무조건 읽는다는 거예요. 그거를 보고 제가 깨달았습니다. 아, 내가 먼저 성경부터 좀 읽자. 내가 목사님 설교 뭐 좋다 싫다 논하지 말고 성경이 뭐라고 하나, 하나님 뭐라고 하나. 그래서 제가 중고등학교 때에 매일 석 장씩 성경을 3번을 읽었습니다. 그게 제 평생에 큰 도움이 됐어요. 이 정성에서 정성으로 뭐 연결되는 거지. 제 어머님이 저한테 성경 한 구절 설교한 적 없어요. 제가 그거 보고 배운 거 아닙니다. 어머님의 태도, 삶의 태도에서 배운 거 여기도 딱 그려놨잖아요. 부지런히 가르치되 집에 앉았을 때에든지 길에 행할 때에든지 누웠을 때에든지 일어날 때에든지 이 말씀을 강론할 것이며 너는 그것을 네 손목에 매어 기호를 삼고 이마에 붙여 표를 삼고 네 집 기둥과 바깥 문에 기록할지니라. 그 우리 한국말로 하면 가운, 말씀을 가운으로 기록하여 사람들에게 그 말씀이, 가족들에게 그 말씀이 우리 집에 목표, 삶의 원리다, 원칙이다. 그걸 깨닫게 부모 너부터 정신 차려서 제대로 하라. 이게 바로 하나님을 마음을 다 사랑하는 길이다 라고 신명기 6장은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렇게 했나? 40년 동안 광야 생활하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수많은 기적을 체험했습니다. 10번의 심판, 이 애굽을 심판해가지고 애굽의 장자들까지 다 죽였어요, 하나님이. 그래까지 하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도 안 다치고 다 건져내가지고 그 <clears throat> 홍해 바다를 하나님의 능력으로 둘로 갈라가지고 이스라엘 백성은 마른 땅과 같이 지나가고 따라오던 애굽 병정은 그 홍해가 다시 닫히는 바람에 몰살당했지 않습니까? 그것뿐만이 아니죠. 매일 아침마다 일어나면 만나가 빵 부스러기 같은 것이 떨어져 가지고 그걸 주워 먹고 하루도 굶었다는 적이 없어요. 하나님께서 성신껏 반석을 깨뜨려 가지고 물을, 그 반석은 예수님을 예표한다. 만나는 하늘의 떡, 우리의 하늘 떡은 뭡니까? 생명 떡. 예수님이 최후의 만찬에서 그 떡을 떼어주면서 이것이 내가 너희를 위해서 주는 나의 육신이다. 예수님의 살과 피를 우리가 믿음으로 나눔으로써 예수님의 생명을 우리도 소유하게 된다. 이것을 미리 보여주는 예표지요. 하늘에서 떡이 떨어진다는 게 뭐 중요해요. 그것을 먹어서 우리가 새 생명을 얻었다. 이게 중요하죠. 우리가 영생을 얻었다 이거예요. 그뿐만이 아니지 않습니까? 뭐 하여튼 수많은 병을 하나님께서 치료하시고 이렇게 해서 결국은 이제 가나안 눈앞에 도달했어요. 그래서 모세가 신명기 28장에서 모세 언약을 요약해서 다시 말합니다. 그래서 이래서 14절까지는 너희들이 하나님 명령을 잘 지키면은 이러한 축복이 있다. 축복의 약속을 하고 15절부터 끝까지가 68절까지, 그러니까 거의 54절을 저주를 꽉 써놨어요. 너희들이 말씀대로 안 살 때 반드시 이런 저주가 온다. 그리고 나서 29장에 모세가 이렇게 말했습니다. 제가 3절부터 읽어보겠습니다. 그 큰 시험과 이적과 큰 기사를 너희가 직접 보았느니라.
그러나 <clears throat> 깨닫는 마음과 보는 눈과 듣는 귀는 오늘날까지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주지 아니하셨느니라. 너희들의 영안이 딱 감겨 있으니까 홍해가 갈라지고 하나님께서 하늘에서 떡과 메추라기를 떨어뜨리고 온갖 바위에서 물이 나와도 너희들이 하나님을 깨닫지 못했다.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지 못해 영안이 감겼더라. 그러므로 너희들은 반드시 하나님 불순종하고 여기에 있는 28장에 있는 저주를 받아서 나라가 망하고 온 세상에 너희들이 흩어질 것이다 라고 예언했습니다. 그러면 너희 자손들 중에 어떻게 되나? 우리는 영원히 저주받나? 30장에 보니까 이렇게 말했습니다. 1절부터 내가 진술한 모든 복과 저주가 내게 임함으로 내가 내 하나님 여호와께 쫓겨간 모든 나라 가운데서 이 일이 마음에서 기억이 나거든. 그래서 이스라엘은 두 번 쫓겨났죠. 한 번은 바벨론 BC <clears throat> 586년에 느부갓네살 왕이 와서 이스라엘을 완전히 다 멸망시키고 성전 불태워버리고 남은 사람들 전부 포로로 바벨론에 잡아갔지 않습니까? 그 다음에 예수님이 오기 전에 이 포로들이 일단 놓여놨어요. 그래서 돌아와서 다시 제2성전을 지었는데 그 사람들이 회개한다고 저단어는 이제는 율법을 열심히 지키자 해서 바리새파라는 것이 생겨가지고 율법만 공부하고 율법만 지키는 그런 아주 열심파를 만들었습니다. 예수님이 올 때 바리새인들이 예수님, 당신은 왜 율법 안 지켜요? 당신은 왜 거룩한 안식일 토요일날 병자들을 고칩니까? 왜 당신 제자들은 거룩한 안식일날 추수를 합니까? 제자들이 배가 고파가지고 밀알을 까먹었다, 이거 추수했다. 뭐 이런 식으로 예수님을 공격하면서 결국은 예수님을 <clears throat> 신성모독죄, 인간이면서 메시아라고 주장했다고 해서 예수님을 십자가의 사형에 처하게 됩니다. 자, 모세가 이거 다 미리 예언하고 있습니다. 6절, 신명기 30장 6절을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 마음과 네 자손의 마음에 할례를 베푸사 너로 마음을 다하며 성품을 다하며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게 하사 너로 생명을 얻게 하실 것이며. 이것은 이스라엘 백성이 회개해가지고 다시 약속의 땅에 돌아와서 이제 말씀대로 살겠다고 서원할 때 하나님께서 그들의 마음을 수술해 버리겠다 이거예요. 니고데모가 예수님 찾아갔을 때 그랬죠. 예수님이 네가 새로 태어나지 아니하면 새 마음을 새 생명을 가지지 아니하면 하늘나라 들어갈 수 없다. 네가 바리새인으로 율법 잘 지켰지만 그 소용없다. <clears throat> 여기에 모세가 이미 다 예언했어요. 할례는 왜 하나? 네 마음에 지금 우리 요미 집사님이 간 이식, 신장 이식 수술했지 않습니까? 제가 저번 주에도 말씀드렸지만 하나님께서 우리의 심장 이식을 하겠다 이거예요. 우리 마음을 확 바꿔버려요. 마음이라는 게 꼭 심장만 말하는 게 아닙니다. 마음이라는 것은 우리 한국말은 마음이라니까 심장으로 생각하는데 그렇지 않아요. 영어로 보면은 로마 12장 <clears throat> 2절 같은 데 보면은 너희 마음이 변화를 받아, 말씀으로 변화를 받아. 그 마음은 마인드, 영어로 마인드는 우리 머리에 있는 이성, 지성을 말합니다. 머리가 새 걸로 바뀌어라. 그 다음에 우리 마음의 감정도 새 걸로 바꿔라. 심장도 바꾸고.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마음을 정말 다하여 거짓말로 입으로만 나불나불 하지 말고 입으로만 찬송하지 말고 마음과 손을 육신을 바쳐서 로마 12장 12절에 그랬죠. 너희 몸을 신령한 제사로 바쳐라. 우리 마음을 우리 몸을 다 할례받아 새 마음과 새 눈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고 마음을 다하여 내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게 하실 것이고 너로 생명을 얻게 하실 것이다. 자, 이 모세의 이 명령이 이게 보통 이게 아니지 않습니까? 이 신구약을 다 합쳐가지고 모세가 한마디로 예언을 이렇게 해버렸어요. 사도 바울도 로마서 2장에 보면은 우리가 할례 받는 게 우리가 육체에다가 칼을 대는 그게 할례가 아니다. 마음에다가 할례를 받아야 된다. 똑같은 말을 했지만 모세가 다 한 이야기. 우리가 성령의 은혜를 받으려면은 회개하고 정성껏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고 말씀을 삶에 실천해야 됩니다.
그리고 이 말씀을 순종할 때에 하나님께서 이 책의 언약에 기록된 축복, 아까 신명기 28장 1절 14절 모든 축복을 우리에게 부어주시겠다. 신명기 30장 10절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네가 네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순종하여 이 율법책에 기록된 명령과 규례를 지키고 네 마음, 이게 새 마음을 받아야지. 네 마음을 다하며 성품을 다하여 여호와 네 하나님께 돌아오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 손으로 하는 모든 일과 네 몸의 소생과 네 육축의 새끼와 네 토지 소산을 많게 하시고 네게 복을 주시되 곧 여호와께서 네 열조를 기뻐하신 것과 같이 너를 다시 기뻐하사 네게 복을 내리시리라. 내가 오늘날 네게 명한 이 명령은 어려운 것이 아니다. 먼 것도 아니라 하늘에 있는 것도 아니고 네가 이르기를 누가 우리를 위하여 하늘에 올라가서 그 말씀을 우리에게 가지고 와서 우리에게 들려 행하게 할까 할 것이 아니요 이것이 바다 밖에 있는 것이 아니니 네가 이르기를 누가 우리를 위하여 바다를 건너가서 그 말씀을 우리에게로 가지고 와서 우리에게 들려 행하게 할 것도 아니라 오직 그 말씀이 네게 심히 가까워 네 입에 있으며 네 마음에 있은즉 네가 이를 행할 수 있느니라. 그래서 이것이 새 언약의 핵심입니다. <clears throat> 옛 언약이든 새 언약이든 핵심은 말씀의 순종이에요. 말씀 순종인 하나님의 약속의 축복이 있던데 그 말씀에 <clears throat> 순종을 하려면은 새 마음이 영안이 뚫려야 우리가 말씀을 깨닫고 실천할 수 있다. 말씀 이해 못하는 기계적으로 순종한다고 하나님이 기뻐하실까? 어림도 없어요. 바리새인들이 기계적으로 율법대로 살았지만 하나님께서 그걸 보고 외식하는 자들아 너희들은 회칠한 무덤 같다라고 말했습니다. 무슨 말인가 하면 그 당시 사람이 죽으면 땅을 파서 묻어버리고 그 위에다가 지금의 석고석 회를 발라버리고 이쁘게 치장을 합니다. 그렇지만 그 안에는 죽은 시체가 뒹굴고 있어요. 그러니까 그 안에 마음이 새 걸로 바뀌어야 우리가 정말 말씀을 깨닫고 깨달음 없는 순종이랑 기계적인 거 하나님 기뻐 안 해요. 그렇게 우리가 말씀을 이해해서 우리 삶에 실천함으로써 이 모든 약속을 하나님께서 이루시고 <clears throat> 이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고 말씀을 순종하며 또 그에게 그를 붙들어 매면 그는 네 생명이시요 네 장수이시니 여호와께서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주시라고 맹세하신 땅에 네가 거하리라. 약속의 땅, 가나안 땅, 이것도 예표에 불과합니다. 우리가 뭐 이스라엘에 가서 살아라는 것도 아니고 하늘에 있는 우리의 기업, 그것을 미리 가르치는 손가락이죠. 그 하늘나라 예수님이 요한복음 14장에 보면은 우리를 위해서 큰 수많은 화려한 집들을 준비해 놓겠다. 세상 집들과 다른 거죠. 그래서 예수님이 준비하면 우리를 찾아오신다. 예수님이 오실 때가 얼마나 가까운지 몰라요. 세상이 얼마나 악해진지 모릅니다. 지금 <clears throat> 그래서 트럼프가 대통령이 돼서 그렇지 힐러리가 됐으면 지금 현재 미국 법이 바뀌었을 겁니다. 이 동성연애자들이 지금도 막 법을 바꾸려고 야단이에요. 그래서 지금 언제든지 교회에서 동성연애자를 직원으로 안 쓰면은 교회 문을 닫아버리게 법을 바꿔버릴 거예요. 앞으로도 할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정신 차려서 예수님이 오시기 전에 우리가 늘 성령의 <clears throat> 역사를 위해서 기도하고 영안을 뜨게 해서 말씀을 깨닫게 하고 그 말씀을 우리가 삶에 실천하여 우리가 마음을 다한 정성을 다한 하나님을 사랑하는 삶을 삶으로 인해서 하나님과 동행하고 하나님의 약속의 축복을 누리시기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clears throat> 우리의 이 세상 삶은 지극히 짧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야곱은 아침에 안개가 햇빛이 나면 사라지듯이 우리의 인생은 사라진다. 이렇게 짧은 인생에서 우리가 뭔가 가치 있고 의미 있는 것이 무엇이 있겠습니까? 그것은 바로 이 우주를 창조하시고 우리 생명을 창조하신 여호와 하나님을 우리가 정성껏 사랑하고 그 말씀에 최선을 다해서 공부하고 그 말씀을 삶에 실천해서 하나님의 공경을 나타내는 것이라고 믿습니다. 우리가 최선을 다해서 우리 하나님의 영광을 돌리는 약속의 말씀을 붙들게 하시고 이 말씀 붙잡고 순종의 삶, 믿음의 삶을 살아나갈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고 약속하신 축복을 내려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 기도드렸습니다. 아멘.